얼마 전 업로드한 저평가된 서울 아파트 영상이 정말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서울이다 보니 매매가 자체가 비싸서 아쉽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경기입니다. 내 자본금 1억으로 주택담보대출을 받았을 때 매수할 수 있는 3억에서 4억대 아파트들을 찾아봤습니다. 종잣돈 1억을 모았을 때 어떤 선택이 가장 좋을까? 연식은 조금 됐더라도 입지가 양호해서 안정적으로 가격이 받쳐주는 수도권 아파트라면 좋을 텐데 라는 생각으로 10곳을 추렸습니다. 10곳 중에는 역세권이면서 내 돈 6천만 원대로 매수할 수 있는 단지도 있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경기도에 거주하면서 자금이 여유롭지 않은 무주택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내 돈 1억대로 살 수 있는 경기 아파트 10위는 성남시 중원구 성남동에 있는 성남 현대아파트 20평입니다. 1992년식 375세대, 내부는 방 3개, 화장실 1개. 성남은 강남 3구와 과천에 접해 있는 수정구, 판교와 분당 신도시가 있는 분당구, 그리고 이 사이에 위치한 중원구가 있습니다. 중원구와 수정구는 8호선을 기준으로 나뉘어 있고 분당구와는 수인분당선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2021년 2월부터 서울 8호선을 판교까지 연장하기 위한 예비타당성 조사를 진행했다가 경제성 문제로 성남시에서 철회했는데 올해 6월 다시 진행할 예정입니다. 작년 12월 국토부가 분당을 포함한 1기 신도시 이주 지원과 광역교통 개선 방안을 발표하면서 지자체와 적극 협력하겠다는 입장을 밝혔기 때문에 이번 예타에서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8호선 모란역과 수진역 사이에 있는 이 아파트는 2030 성남시 도시주거 환경정비 기본계획에 따라 재건축단지로 지정됐습니다. 발표 이후 평균 3억 1천만 원에 거래되던 아파트가 3억 7천만 원, 119%까지 상승했다가 지금은 4억 후반에서 5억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현재 시세는 약 5년 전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 주변에는 중원구청과 성남종합운동장이 있고 검단초를 비롯해 여러 중고등학교가 몰려 있습니다. 이 중 영성중과 성남여고는 학업 성취도가 높은 곳이고 동광중과 성일고는 특목고와 대학 진학률이 높은 학교들입니다. 단지 맞은편에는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진행 중이고 남한산성 입구역과 신흥역 사이에도 여러 재개발 재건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노후된 주택들이 많아서 상대적으로 낙후돼 있지만 정비사업을 마치고 위례부터 성남까지 이어지는 아시아 실리콘밸리로 연담화된다면 원도심의 중요성도 점차 부각될 걸로 보입니다. 이 아파트 20평은 과거 6억 1,500만 원 최고가 거래가 있었고 작년 9월 4억에 실거래됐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고층 매물은 4억 7천만 원부터, 전세 매물은 없지만 올해 1월 2억 2천만 원 실거래가 있었습니다. 지리적 이점을 갖춘 원도심 개발로 인프라 개선까지 기대되는 성남 현대아파트가 오늘 주제 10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어서 순위가 올라갈수록 가격은 내려갑니다. 다음 9위는 용인시 수지구 풍덕천동에 있는 동아 삼익 풍림아파트 24평입니다. 1994년식 1620세대 대단지, 24평 내부 구조는 방 2개, 화장실 1개가 있습니다. 용인 수지구는 분당 신도시와 광교 신도시에 접해 있고 강남을 연결하는 주요 노선인 신분당선이 지나가는 지역입니다. 신분당선 동천역과 수지구청역 사이에 있는 이 아파트는 리모델링을 진행 중인 단지인데 현재 건축 심의를 마치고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 주변은 수지구에서 가장 먼저 조성된 택지지구라서 연식이 모두 20, 30년이 다 돼가는데요. 그래서인지 재건축과 리모델링이 활발히 진행 중인데 정비사업을 진행 중인 12개 단지 중에서 가장 속도가 빠른 단지가 이곳 초입마을입니다. 이 아파트에서 동천역까지는 버스로 10분이 걸리고 가까운 학교는 풍덕초, 수지중, 수지고가 있습니다. 계획도시로 만들어진 지역이라 도로와 공원이 잘 정비돼 있습니다. 이 아파트 24평은 최고 7억 5천만 원의 실거래가 있었고 최근 4억 9,400만 원 실거래가 있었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24평 최저가 매물도 4억 6천만 원부터, 전세는 2억 7천만 원부터입니다. 강남 출퇴근이 가능한 아파트가 4억대인 가격으로 동화 삼익 풍림 아파트가 이번 9위를 차지했습니다. 계속해서 8위는 안양 평촌신도시에 있는 무궁화 태영 아파트 24평입니다. 1992년식 654세대, 24평은 계단식 구조에 내부는 방 3개, 화장실 1개가 있습니다. 노태우 정부 시절 수도권 신도시 계획으로 지어진 1기 신도시인 평촌 신도시는 1992년 2월부터 입주를 시작해 올해로 만 33년이 넘어가고 있는 도시입니다. 계획도시답게 도시 전체가 네모 반듯한 격자형 도로망을 갖추고 있고 신도시 중심부에는 중앙공원이 조성돼 있습니다. 4호선이 동서로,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가 신도시 아래쪽으로 관통하고 있습니다. 평촌 신도시 하단에 있는 이 아파트는 4호선 범계역을 버스 15분 거리에 이용할 수 있고 롯데백화점과 뉴코아 아울렛, 홈플러스가 있어 편리합니다. 중앙공원과 한림대 성심병원, 안양시청이 모두 생활권 내에 있고 수도권 1순환고속도로가 단지 앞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길 건너편에는 평촌 학원가가 있고 가까운 학교는 신기초, 귀인중, 대한여중, 평촌과학고가 있습니다. 이 중 대한여중은 학업 성취도가 높고 귀인중은 특목고 진학률이 높은 학교입니다. 이 아파트 24평은 과거 최고 6억 2,250만 원의 실거래가 있었고 최근에는 4억 4천만 원의 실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24평 최저가 매물은 4억 5천만 원부터, 전세는 없지만 지난달 2억 4,250만 원에 실거래됐습니다. 무궁화 태영 아파트가 오늘 순위 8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어서 7위는 경기도 광명시에 있는 하안주공 5단지 24평입니다. 1990년식 2176세대 대단지, 24평 내부 구조는 방 2개, 화장실 1개. 광명은 경기도에 속해 있지만 서울 구로와 금천구에 접해 있고 지역번호도 02로 시작하는 준서울인 지역입니다. 이 아파트는 광명에서 가장 큰 변화가 진행 중인 광명 뉴타운, 이 밑에 조성된 하안 택지개발지구 내에 있는 단지입니다. 광명의 핵심 입지인 7호선 철산역과는 다소 거리가 있지만 길 건너가 가산 디지털 단지다 보니 이쪽에 직장을 가진 분이라면 고려해볼 만한 위치입니다. 이 아파트는 하안주공 아파트 13개 단지 중 재건축 속도가 가장 빠른 단지입니다. 올해 1월 재건축 정비구역 지정 공람을 거쳤고 재건축 후에는 2800세대 최신축 아파트로 탈바꿈될 예정입니다. 현재 1단지부터 12단지는 안전진단, 13단지는 기본계획 수립 중입니다.
이 아파트에서 7호선 철산역까지는 버스 15분이 걸리고 가까운 학교는 하안북초, 하안북중이 있습니다. 도덕산이 품고 있는 숲세권 아파트라서 일부 단지에서는 이런 view가 나온다고 합니다. 하안주공 5단지 24평은 과거 최고가 6억 6천만 원의 실거래가 있었고 지난달 4억 5천만 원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나와 있는 24평 최저가 매물은 4억 4천만 원부터, 전세는 1억 8,500만 원부터 있었습니다. 서울에 가까운 광명에서 광명뉴타운 다음으로 큰 변화를 앞두고 있는 대단지 아파트 하안주공 5단지가 오늘 순위 7위였습니다. 다음 6위 발표 전 잠시만요. 신용카드 자주 쓰시는 분들 이거 모르면 진짜 손해예요. 카드에서도 현금 캐시백을 최대 17만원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이왕 카드 쓸 거 현금 받고 쓰면 좋은데요. 아정당 홈페이지에서 1분이면 신청 가능해서 진짜 편합니다. 게다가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도 가만히 두면 최대 128만원 손해예요. 인터넷 TV 최대 48만원, 정수기 최대 30만원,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50만원까지 약정 끝날 때마다 꼬박꼬박 받을 수 있습니다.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 당연히 챙겨야 하는데요. 이 모든 걸 설치 당일 현금으로 받는데 안 할 이유가 없죠. 아정당은 365일 24시간 무료 상담도 되고 다른 데보다 혜택이 적으면 차액의 120% 보상해주는 제도도 있습니다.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은 이사, 청소도 유명하죠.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하는 국내 유일 보장이사도 가능합니다. 인터넷, 정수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다음 6위는 하남시 신장동에 있는 백송 한신아파트입니다. 1994년식 641세대, 20평 내부 구조는 방 2개, 화장실 1개. 강동과 접해 있는 하남은 강남 송파 접근성이 다른 경기도 도시들에 비해 좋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송파와 성남에 접해 있는 위례 신도시와 하남의 신도시인 미사지구, 3기 신도시인 교산신도시, 그리고 원도심인 신장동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현재는 서울 5호선이 하남을 관통하고 있는데 앞으로 교산신도시가 조성되면서 3호선 연장과 GTX F 노선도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 단지는 하남의 원도심인 신장동에서 5호선 하남 검단산역 인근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교산신도시와 도로 하나를 두고 접해 있고 한강 지류 중 하나인 덕풍천이 단지 바로 옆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하남시청과 홈플러스, 신세계백화점과 스타필드가 멀지 않은 곳에 있고 가까운 학교는 천연초, 하남중, 하남경영고가 있습니다. 이 중 하남중은 하남에서 학업 성취도와 특목고 진학률이 높은 학교에 속합니다. 이 아파트 20평은 과거 최고가 6억 넘게 실거래됐지만 최근 실거래가는 4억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20평 최저가 매물은 4억 3천만 원부터, 전세는 3억 3천만 원부터 있었습니다. 3기 신도시 교산지구와 인접해 있어서 생활 인프라 개선이 기대되는 백송 한신 아파트가 이번 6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어서 5위는 수원시 팔달구 화서동에 있는 화서주공 5단지 22평입니다. 1997년식 386세대, 22평 내부 구조는 방 2개, 화장실 1개입니다. 이 아파트는 1호선 화서역을 단지 바로 앞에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주변에 크고 작은 공원들이 많아서 고층에서는 이런 view가 나온다고 합니다. 초, 중, 고가 모두 단지 옆에 붙어있고 도서관과 트레이더스, 스타필드가 가까이 있어 편리합니다. 앞으로 화서역으로 신분당선이 연장되고 한정거장 거리에 있는 수원역에 GTX-C와 수원발 KTX가 들어오면 그동안 아쉬웠던 경기 서남부 지역 교통 인프라가 개선될 예정입니다. 이 아파트 22평은 과거 최고 5억 3천만 원에 실거래됐었고 최근에는 4억 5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22평 최저가 매물은 4억 3천만 원부터, 전세는 2억 2천만 원부터 있습니다.
화서주공 5단지가 오늘 순위 5위입니다. 계속해서 4위는 부천 중동신도시에 있는 금강마을 22평입니다. 1994년식 1962세대 대단지, 22평 내부 구조는 방 2개, 화장실 1개. 중동신도시는 앞서 소개한 평촌신도시와 같은 시기에 조성된 1기 신도시입니다. 두 신도시는 도시 구조가 매우 흡사한데요. 서울 지하철이 도시를 관통하고 있고 대로를 따라 백화점과 대형마트가 입점해 있습니다. 시청과 중앙공원이 도시 중심에 있고 그 옆으로는 대학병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단지는 7호선 부천시청역 역세권이자 부광초를 품고 있는 초품아 아파트입니다. 단지 맞은편에는 뉴코아 아울렛과 소풍버스터미널, 현대백화점과 이마트가 있고 부천시청과 중앙공원도 가까이 있습니다. 가까운 학교는 부광초, 석천중, 중흥고가 있고 길 건너편에는 학원가도 있습니다. 금강마을은 이 모든 인프라를 걸어서 이용할 수 있는 부천의 핵심 입지에 있고 3기 신도시인 부천 대장신도시와도 연접해 있습니다. 현재 중동신도시는 노후계획도시 특별법으로 지정된 구역이기 때문에 재건축을 진행할 경우 안전진단 완화와 용적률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아파트 22평은 과거 5억 5천만 원까지 실거래가 있었고 작년 12월 4억 5천만 원에 실거래됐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22평 최저가 매물은 4억 3천만 원부터, 전세는 없지만 이번 달 2억 9천만 원 실거래가 있었습니다. 부천의 핵심 입지에 있는 금강마을 22평이 오늘 순위 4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3위부터는 가격이 3억대로 내려갑니다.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3위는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에 있는 신성신안 쌍용 지능아파트 24평입니다. 1997년식 1616세대 24평 단일평형 대단지, 계단식 구조의 내부는 방 3개, 화장실 1개가 있습니다. 이 단지는 수인분당선 영통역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영통초를 품고 있고 영통중, 영덕고가 가까이 있습니다. 중앙공원과 영통역 인근 상권을 모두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현재 6개 아파트가 모두 리모델링을 진행 중인데 이 중에서 속도가 가장 빠른 곳이 이 아파트입니다. 단지 옆에 있는 영통자이 센트럴파크 34평 분양가가 10억대인 점을 고려했을 때 평당가가 2배 가까이 차이나기 때문에 분담금을 내더라도 안전마진이 어느 정도 확보될 거로 보입니다. 앞으로 인덕원 동탄선이 영통역으로 들어올 예정입니다. 이 아파트 24평의 과거 최고 실거래가는 5억 9,700만원, 가장 최근에 실거래된 가격은 3억 3,500만원입니다. 지금 나와 있는 24평 최저가 매물은 3억 4천만원부터, 전세는 2억 4천만원부터 있습니다. 현재 권리관계상 문제없는 매물이 경매로 진행 중이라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신성신안 쌍용 지능아파트가 오늘 순위 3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어서 2위는 군포시 금정동에 있는 율곡주공 3단지 22평입니다. 1994년식 2042세대 대단지, 22평 내부 구조는 방 2개, 화장실 1개. 이 아파트는 4호선 산본역을 가까이 이용할 수 있는 단지입니다. 홍진초, 중, 고가 단지 옆에 붙어있고 학원가와 원광대병원, 군포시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리모델링을 진행 중인 율곡주공 3단지는 22평 기준 과거 최고 5억 9,500만 원의 실거래가 됐었고 최근에는 3억 초중반에 실거래되는 중입니다. 지금 나와 있는 고층 매물은 3억 3천만 원부터, 전세는 2억 2천만 원부터 있었습니다. 율곡주공 3단지 22평이 이번 순위 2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번 달 아파트써처 회원 전용 영상에서는 실거주 관점에서 저렴한 금액으로 서울 출퇴근이 가능한 집을 찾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지금 시점에 가장 좋은 선택이 될 단지 세 곳이 어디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멤버십에 가입해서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1위입니다. 내 돈 1억으로 살만한 경기도 1위 아파트는 바로 고양 일산 신도시에 있는 후곡 11, 12단지 주공아파트 25평입니다. 1995년식 1554세대 대단지, 25평 내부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1개. 이 아파트는 경기도 3대 학원가인 일산 후곡학원과 인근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단지 가까이 붙어있고 일산역부터 이어지는 연결 녹지를 통해 일산 호수공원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경의중앙선과 서해선이 정차하는 일산역을 이용하면 홍대와 용산, 서울역과 김포공항을 환승 없이 이용할 수 있고 앞으로 대곡역에서 GTX-A를 타면 강남까지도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 아파트 25평은 과거 최고가 4억 9,500만 원의 실거래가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2억 9,800만 원에 실거래됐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25평 고층 매물은 3억 1,500만 원부터, 전세는 2억 4천부터 있었습니다. 후곡 11, 12단지 주공아파트가 내 돈 1억으로 살 수 있는 경기도 아파트 1위를 차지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 더 유익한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파트써처였습니다.